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마늘 가는 거를 샀어요. 천냥집에서 다이소요. 1,000원이에요. 이렇게 좋은 물건이 있어서 이렇게 소개드립니다. 비싸지도 않고 1,000원입니다. 이렇게 마늘을 놓고 이렇게 그냥 이쪽으로 지긋지긋 누르면 이렇게 잘 갈아지네요. 아주 곱죠? 이게 마늘을 냉장고에다 조금 실이 지나서 이렇게 볼그레 합니다. 노르름하고. 그리고 또 소개할 것은 그 1,000원짜리 자그마치 120개예요. 120매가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원형 유산지컵 실리콘 코팅도 되어 있고요. 1,000원이고, 또 이렇게 보면 옆에는 계란 깐 거가 있고, 이렇게 보면 오븐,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다 된다고 그랬어요. 사용 가능. 조그만 빵 같은 거 찌는 것도 되고요. 임시 뭐 한 번 정도 음식 먹을 때 그릇 씻지 않고 고추장이나 된장 또 따라서 조금씩 먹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빵도 쪄도 되고요. 양념 같은 거 이렇게 그릇 묻히지 않고 여기다 일회용으로 쓰고 버리기 쉽게끔 해서, 물론 씻어서 버려야 되겠지만요. 이렇게 일시적으로 뜨거운 물에 씻어서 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전자레인지용도 되고 에어프라이어도 되고, 이렇게 양념 그릇 일회용으로 쓰기가 쉽지 않나 싶어요. 일회용을 잘 안 사는데요. 요즘은 그 다이소에서 물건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과 120매, 자그마치 120매, 60매, 70매 이렇게 되는 것도 여러 가지예요. 80매 되는 것도 있고 1,000원의 가격에도. 근데 이건 120개라 <laughs> 싸서 이걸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늘 갈기 1,000원, 1,000원짜리도 그렇게 샀어요. 또 일반 백화점에서는 3,000원 하는 그 옷 입힌 수저 자그마한 것이 여행할 때는 그런 것도 괜찮거든요. 커피 먹을 때 젖을 수 있는 건데, 임시 밥 같은 거 뭐 조금씩 먹을 때 찍어 먹을 때 포크도 좋고 그래서 소개하고요. 이렇게 포크 또 얘기한 길에 보여드리겠네요. 커피 타고 이렇게 일시적으로 밥도 먹을 수 있고 김밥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짧아서 좋고 가벼워 좋고 이렇게 뭐 전기에 띡띡거리지 않고 좋고 사우나나 불가마 다닐 때 여행용으로 뭐 고구마나 감자 같은 거 먹을 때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늘 갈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마늘 갈기. 이게 아마 싸게 산 걸 거예요. 예, 마늘을 사서 놨다가 하고, 이 작은 거는 이게 아마 어디서 선물 들어온 건지 먼저 먹다 남은 건지, 또 대전 쪽에서 선물 들어온 거는 싹이 났어요. 심어서 장아찌를 또 담은 것도 있어요. 농사진 거가, 제가 화분에 농사진 거가 요만치뿐이 소득이 없어요. 이렇게 이게 장아찌, 마늘 장아찌입니다. 이게 화분에 심어서 이게 마늘 알이 들기도 전에 이렇게 가물었죠. 물 주러 못 갔고 좀 먼 곳에 있어서, 예, 화분에 심은 마늘이 오죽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예, 화분에 심은 마늘도 몇 개 까서 아마 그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마늘 이렇게 농사진 거예요. 100여 개 심었다가 몇 개, 한 10개 정도는 남 뽑아주고 그나마도 기념으로 길러보라고 뽑아주고, 예, 저거예요. 밭에 심었으면 그래도 한 2, 3평에 많이 되었을 텐데 화분에 심어서 그렇습니다. 오늘은 마늘 갈기 이렇게 간편하게 비싸지도 않고 1,000원으로 이렇게 여행 중이나 이런 때도 지긋지긋 이렇게 뭐 접시에다 놓고도 누르면 마늘을 갈아서 먹을 수 있어요. 그 칼을 대는 것보다도 좀 괜찮지 않나 싶어요. 예, 또 카트를 치게 되면 덜 상하기도 하지만 일시일시 먹는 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 전에 이렇게 누르는 거 집게 같은 것도 나와서, 예, 동생이 선물을 하던데요. 예, 동생은 그걸 가지고 많이 사용을 해요. 본인이 좋으니까 저한테 일부러 선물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많이 마늘 갈기 영업용이 2개나 있기 때문에 사용을 별로 안 하고, 이렇게 오늘 또 며칠 있다 여행을 한다 하니까 이게 좀 생각이 나서 가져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지는 않지만 이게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오후 되세요.